오늘은 고아 둘째 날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햇볕이 진짜 세다.
나무 하나 지나갈 때 갑자기 확 시원해졌다가 다시 더워지고 이게 좀.
사람이 좀 있구만. Hello. Can I see the menu here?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할 거 없어서 막 검색해봤잖아. <laughs> 근데 여긴 진짜 러시아 말로 돼 있는 게 많아, 이거 봐봐. 원래 얘네가 추우면 여기로 다들 왔었대요, 피서.
아, 추우니까.
네, 그리고 인도랑 러시아 사이가 뭐 좋았다던데?
아,
첫 번째 메뉴 무슬리. 이런 곡물이 많이 과일이랑 들어있어서 파파야도 들어있네. 맛있다. 고아도 어쨌든 딱 요 시즌에만 딱 있기 좋은 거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남쪽은 거의 겨울 시즌이긴 한데 옛날에 북쪽 애들 얘기 들으니까 고아랑 거기 마날리랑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비시즌 되면 문 닫고 위에 가게 문 열고.
아, 이렇게 살면 어떤 기분일까? <laughs> 영어권 국가 애들이 부러운 게 그냥 그렇게 있다가 그냥 영어 가르치면서 돈 좀 벌다가 그게 부럽더라고요.
아, 맞아.
오, thank you. 번째 메뉴 spinach 치즈 오믈렛.
빨라 빨라.
<laughs>
아, 인도도 있구나.
예상하는 맛. <laughs>
<laughs>
아, 시원하다. 그늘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오, 여기가 더 해변가 같다. 우와, 여기 진짜 완전 그거다.
여기는
아, 좋다.
사람도 없고 다 그 그늘에 쉬고 있어.
바닷가, 바닷가. 아, 뜨거. 여기는 좀 더 어제 거기보다 한적한 느낌이고, 바닷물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시원해, 시원해. 와! 그래도 여기는 물이 좀 깨끗해가지고. 아, 차가워. 바닷가에서 놀다가 이쪽 해변가에서 또 먹고 쉬고 이럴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그냥 누워가지고 바다 보고 해수욕 하다가 다시 들어와서 맛있는 거 먹고 맥주 마시고 그러려고요.
어, <clears throat> 어니언 슬라이스?
Onion slice.
예.
Okay.
괜찮나요?
맛있네.
조개가 들어있네.
맛있어요.
그거 먹고 좀 이따 뭐 그런 거 튀김 같은 거나 뭐 치킨 같은 거나 시키면 돼.
맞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응.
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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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래도 아까 한 번 올 때도 한 30초 안 되게 느꼈어.
어, 파도를 느낀 것만으로도 좋지.
여기 또 이런 거 있네. 와, Russian 요트 파티 이런 것도 있구나.
땡 따라갔다고.
어. 카레 먹어요. 아, 카레 그러면 난 계속 해서 먹읍시다. 이쪽에는 바다가 있고, 이쪽에는 곧 라이브 공연이 시작됩니다. 파니르 마살라. 맛있네. 안 매워요, 하나도.
Thank you so much, guys. So this was our.
10분까지 오라던데요? 10분 와서 짜이를 좀 마시고 있다고 30분에 시작인 것 같아요. Hello.
Hello, brother.
아, 어우, view가 좋은데. 오.
Charanarabindai
짜라라린데
Sandarsita.
산다시다.
Keep doing, keep doing. Press your palm, go down. I will do push up. Knee, go down and then come up. Here. Chalo, exhale, move back. 1, 2, who's doing this? Hey, knee, straight, straight. Come on, knee, straight, go down. Ayyo.
오. 야, 오케이.
Okay.
아, 뿌듯하다, 아침에 하고 나니까. 잠이 확 깨는데.
You follow the emotions a little bit. You not that.
근데 약간 요가하면 뭔가 진짜 정신수양 되는 것 같아. 그쵸? 약간 도인인가 봐. 그쵸?
경직된 몸이 보였나 보다. 필라테스 해도 막 몸 푼 데랑 다 알긴 하더라고.
아, 그래요? 동작을 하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감정이나 이런 게 막 보이나 봐.
귀엽다. 가보면 신기할 거야. <laughs> 어떤 이런 데가 있지? 이러면서. 제 선생님 계시네. 영험하다니까요. 이 분위기가 주는 그 압도하는 게 있어. 제가 그래가지고 구글에서 보고 바로 왔잖아요. <laughs> So I came with my friend. <laughs> He also want to take some meditation class. Yeah, so let's go together. <laughs> And I came here. <laughs> Ah, it's a lovely place.
Only this tree is spreading 24 hours oxygen. Most of the trees are daytime oxygen and nighttime carbon dioxide.
Ah,
But this tree is 24 hours oxygen.
really? I didn't know that.
That's the reasons the meditator choose to sitting under this banyan tree.
아하. So we just have a seat around anywhere.
Yes, please.
Yeah.
Yeah.
여기 너무 멋있어. 여기 사람들 알면 많이 올 것 같은데, 그쵸?
First is left hand, shoo. Then your right hand, shoo. Then left side, shoo. The energy surrounding everywhere, but we need to come back to the center.
아하. Okay.
And then we rising our, we receive the energy from the sky. How's the experience?
Yeah, it was good. I have nothing to think. <laughs> Yeah, just focusing my center.
Uh-huh.
단순 동작 반복하면서 머리가 비워지는 것 같은데?
그러다가 갑자기 딴 생각하다가 틀리고 막.
맞아, 맞아. 1시간 정도 딱 좋았어요. 중간에 약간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살짝, 살짝 뭔가 정신을 놨다가, 근데 그게 명상인가 보다. 아무 생각 안 하고 막 그냥. 네, 오전에 요가도 하고 명상도 하고 시간을 보내가지고 샤워도 하고 잠깐 휴식 시간을 가진 다음에 이후에 또 저희가 일정을 함께 하기로 해서 몸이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 동네 구경하면서 카페나 좀 가볼까 싶고요. 오, 그럴싸한데? Hello.
Hello.
오, nice.
Hello.
Yeah. 여기 좋네, 여기. And can I order one black iced tea?
Okay.
Coffee? 너무 좋은데? 여기가 방 같지 않아요? 주변이 다 이렇게 정원처럼 꾸며져 있어가지고 바깥에서 볼 때랑 느낌이 되게 다르네요. 침대에 앉아서 커피가 나왔고요. 완전 분위기 발리 같지 않나요?
Can I click your picture for Instagram?
아, sure, sure.
Can you sit here?
Okay. <laughs> Bye. 뭔가 저 돌길을 지나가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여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거든요? 이제 걷는 걸로 하니까.
응? 갑시다.
네. 이쪽은 처음 오네. 오, 여기도 좋다.
그러게요. 여기.
오, 너무 좋아. Hello. What's the name of the restaurant? 아하. 우리나라 느낌이랑 좀 비슷해. 저 위에 야자수만 빼면은 조금 더 가라고 나오는데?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이제 올라가야 하나? 오, 색깔이 빨갛네, 여기는. 여기 물 색깔이 좀 더 뭔가 뿌해 보이지? 여기 어떻게 가야 돼? <laughs> 험난하구만. 아이고. 오! 아.
Yes, brother, you need back something?
바다를 앞에 두고 이쪽에는 호수가 펼쳐져 있는데 많은 인도 분들이 여기서 수영을 즐기고 계시고. 우와. 여기 뭐야? 이거 봐봐. 갑자기 부다가 그려져 있는데요? <laughs> 대박. 닥스훈트다.
뭐야?
저 뭐야? 야생개야, 쟤?
비글?
아, 비글, 그래. 근데 얘는 딱 봐도 집게 같지 않아요?
목줄 있네요? 그냥 산책 나온 비글 같은.
아, 그런가 보다. 뭐야, 여기야? 근데 여기 더 뭐가 나올 게 없긴 해요.
아,
왜냐하면 여기가 lake인데 그런가 봐. <laughs> Hello.
이랬는데? Hello.
Cigarette
He have bidi, you have only fire.
Where are you going?
Just exploring.
<laughs> Me too.
Yeah, same situation.
Me same, same with me.
They said,
Mud 같은 건가?
진흙 칠했네.
진짜 여기 뭐 탐험하는 것 같다. I think we have to do too. Oh, be careful.
yeah, thank you.
Yes, yes, sir. 우리도 너무 깊이 가지는 말아야겠다, 그쵸? 예, 금방 어두워진대, 근데. 우와, 여기 뭐야? 진짜 신기하다.
집이야?
<laughs> This is your home.
Yeah.
<laughs> 이쪽으로 가면 엄청 큰 반얀 트리를 보고.
저긴 cave.
But I also have to watch out for darkness.
Yeah, maybe morning time is good.
Yeah, it's better.
아하.
Morning and like 3 o'clock.
Yeah.
Hello. Hello. So where are you from?
I'm from Belgium.
Belgium. Ah, we are from Korea.
Yeah. You're from Korea. Oh, really cool.
<laughs> Yeah, sure.
South Korea, probably. Yeah. <laughs>
<laughs> 이런 데서 동지애를 느끼네. 와, 근데 이렇게 또 땀 많이 흘린 거 오랜만이네.
하긴 습하다 진짜. 줄줄줄 흐르네.
여기 또 다 히피의 어떤 여기 청바지 걸려 있어. 그래도 여기 이런 사람들 본 걸로 만족해야지.
빼고.
오. <laughs> 아, 강아지랑 이러고 사는구나. But I think we can go right there. 극기 훈련 하고 있네 진짜. You're on the right way now. 물에 들어가고 싶다. <laughs> So how long have you been staying here?
Here now, a bit more than a month.
Really?
Yeah.
Wow. But it's the first time here?
Yeah.
Oh.
And I'm just having vacation. My backpack broke when I came here.
Ah, really?
The moment I came here, the night I arrived, I took my backpack, crack, like the shoulder broke.
Uh-huh. Wow. Uh-huh.
And now I'm just looking around, so like,
So you have to buy other one. <laughs> 여기가 Sweet Lake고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은데 그래도 딱 수영하기 적당한 온도와 깊이여가지고 인도 분들은 여기서 수영을 많이 하시나 봐요.
yeah.
저쪽까지 가신 분들도 계시고. 많이 담가는데 그래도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아, 햇살 미쳤다. 네, 또 찾아온 곳은 시몬스 팔라펠라는 곳이고 중동 음식 같은 것들을 많이 파는데 굉장히 맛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팔라펠 plate를 시켜가지고 같이 그냥 이렇게 나눠 먹으면서 안주 삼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e boys are working here very hardly.
<laughs> 오, nice.
응.
빵에다 싸먹으면, 조금씩 싸먹으면서. Thank you. 예. 먹어볼까요? 괜찮아요?
응. 맞아요. 오길 잘했네요.
응.
학교 많아서 어차피
Hello. 이런 거 먹어야겠다. 이런 거 맛있겠다. Lemon blast. 약간 이런 거 먹어야겠다, 나는.
메론.
Amras, mango,
망고?
아, 망고. 나 그럼 암라스. <laughs> 난 암라스.
100 rupees.
Is it Hindi? 암라스?
Yes.
아.
아.
망고는 딱 그 예상하는 망고 맛.
Yes, my friend. Can I have some nice
네, 오늘 고아를 떠나는 날이고요. 아침에 한 9시 넘어서 이제 오토바이로 공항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셔가지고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침을 간단하게 테이크아웃 하려고 지금 저 동네 저 동네를 한번 걸어 다녀 보고 있습니다. 고아에서의 시간은 진짜 너무 빨리 잘 가는 것 같아요. 저 온 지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3박이 훌딱 가버렸고 아쉽기도 하고. 그런 거 맞나? 맛있겠다. Hello. <laughs> Can I buy bread? 저기 있는 빵이랑 여기 있는 빵 이렇게 사서 들어갑니다. 아니, 돌아다니 보니까 이 집이 맛있는 것 같더라고. 사람들이 자주 줄 서 있고 많이 사가지고. 또 인도에서 파는 빵 맛은 어떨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여기가 포르투갈 쪽에 어떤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맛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네, 이렇게 고아에서 아쉬운 마지막 아침을 이렇게 이것저것 먹을 걸 사가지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저 사모사 2개밖에 안 샀는데 짜이를 먹고 가라고 주셨어요. 역시 인도가 진짜 좋은 사람들이 많은데 유튜브에서 너무 안 좋은 모습들이 많이 비춰져서 이미지가 좀 뭔가 가기 힘든 나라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된 게 조금 아쉽긴 해요. 물론 제가 이제 겪은, 제가 경험한 인도에 한해서는 그렇다는 거긴 하지만. 오, 미쳤다. 아, 불안하다 했어. <laughs> South Korea. Sir, we have no time, so yeah.
Listen, without helmet, 10,000.
Yeah.
But now you want to go on a flight?
Yeah, I have to go. 고통 분담합시다.
아유, 괜찮아요. 내가 안 쓴 건데.
받아요. 아니야, 그래도 나 데려다 주다 그런 거니까.
갑시다. 하나, 둘, 셋. 점프할 수 있겠어요?
하면 하죠.
네. 둘, 셋.
한국에서 봅시다.
네.
조심히 들어가요. 고마워요.
가요.
갈게요.
네.
고마워요. 안녕. Thank you. 여기 공항이 생긴 지가 오래되진 않아서 그런지 시설도 깔끔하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고 비행기 티켓 찾아서 짐 붙였고요. 이제 뭄바이로 혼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저의 여정을 해야겠지요. 네, 드디어 뭄바이 공항 도착했고요. 오늘은 지연 없이 제 시간에 도착을 잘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도시고 인도 여행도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